충격 발언이라는 말이 먼저 앞서는 시대. 요즘 연예 뉴스의 속도는 사건의 진실보다 빠르다. 특히 충격, 초유, 뒤흔든다 같은 단어가 붙으면 클릭과 공유가 폭발하고 그 순간부터 이야기는 사실 확인보다 감정의 파도로 굴러가기 시작한다. 먼저 중요한 점부터 짚자. 현재 온라인에서 돌고 있는 오해를 풀기 위한 두 가지 충격 발언 관련 서사는 유튜브 등 2차 콘텐츠를 통해 확산되는 형태가 눈에 띄며 당사자, 소속사, 방송사 차원의 공식 확인이 충분히 제시되지 않은 채 소비되는 경우가 많다. 실제로 유사한 제목의 콘텐츠가 유통되는 정황은 확인되지만 그것만으로 특정 사실을 단정할 수는 없다. 그럼에도 이 소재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유는 명확하다. 오해라는 단어는 관계의 균열을 떠올리게 하고 해명이라는 단어는 그 균열이 복구될 가능성을 보여준다. 여기에 연예계 이면이라는 키워드가 더해지면 독자들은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몰랐던 진짜 사정이 있겠지라고 믿고 싶어진다. 이 글은 확인되지 않은 내용을 사실처럼 단정하기보다 왜 이런 서사가 폭발적으로 번지고 만약 두 가지 발언이 존재한다면 어떤 맥락에서 나올 수 있으며 연예계에서 오해가 어떤 구조로 만들어지는지 분석형 기사 형태로 정리해본다. 오해는 왜 생기나? 개인의 감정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 연예계에서 오해가 생기는 이유는 단순히 누가 뭘 잘못해서만은 아니다. 오해는 보통 세 가지가 겹칠 때 커진다. 편집과 클립의 파편화. 방송 한 회차의 맥락은 길다. 그런데 온라인에서 유통되는 건 30초 1분짜리 클립이다. 일부 장면이 반복 재생되면 맥락은 사라지고 표정, 억양, 단어 하나가 의미를 과대하게 떠맡는다. 실제로 과거 방송 장면이 다시 회자되면서 오해가 확산된 사례에서 소속사가 맥락이 충분히 전달되지 않은 일부 클립 때문에 생긴 오해라고 설명한 적도 있다. 친하면 친해서 그렇다가 되고 서먹하면 사이가 틀어졌다가 된다. 애매하면 무슨 일이 있다가 된다. 즉 어떤 상태든 서사가 된다. 그래서 사실은 그저 바빴다, 연락이 뜸했다 수준의 일이 어느새 갈등으로 포장되기도 한다. 방송 출연 프로그램, 하차 프로젝트 변경 논란 이슈 등 타이밍이 겹치면 단순한 우연도 인과관계로 읽힌다. 사람은 이야기를 만들고 싶어 하는 존재라서 시점이 맞아떨어지면 원인을 상상해버린다. 두 가지 충격 발언이란 무엇일까? 단정이 아니라 가능한 범주로 보기. 지금 온라인에서 회자되는 표현 그대로라면 핵심은 두 가지 발언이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 발언이 정확히 무엇이었는지 단정할 수는 없다.
대신 연예계에서 오해를 풀기 위해 실제로 자주 등장하는 발언의 범주를 정리해보면 사람들이 왜 충격이라고 느끼는지 이해가 된다. 아래는 가정 시나리오이다. 실제로 이렇게 말했다가 아니라 오해를 해소하는 과정에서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말의 유형을 예시로 든 것이다. 가정일 그때 내가 침묵한 이유는 오해의 한복판에는 침묵이 있다. 대중은 침묵을 자주 인정으로 오해한다. 하지만 현실에서 침묵은 여러 이유로 발생한다. 계약 방송사 협의 때문에 말할 수 없었거나 당사자 보호를 위해 일부러 말을 아꼈거나 말하면 더 커질까봐 참았거나 이런 맥락이 뒤늦게 공개되면 팬들은 왜 그때 말 안 했지? 에서 아, 그런 사정이었구나 로 감정이 뒤집힌다. 그리고 그 반전이 충격이 된다. 가정이 사실 그 말은 나를 향한 게 아니었다. 예능 방송에서 웃자고 한 말 혹은 특정 상황을 지칭한 말이 누군가를 향한 디스처럼 읽히는 경우가 있다. 그때 오해를 풀기 위한 가장 강력한 문장은 의외로 단순하다. 너를 향한 말이 아니었다. 그 장면은 편집상 그렇게 보였을 뿐이다. 그때 오해하게 만든 건 내 표현의 부족이었다. 이런 말이 공개적으로 오가면 사람들은 관계의 균열을 실시간으로 목격하는 느낌을 받는다. 그래서 더 크게 반응한다. 연예계 이면의 진실이라는 키워드가 붙는 이유. 이면이란 단어는 늘 강하다. 하지만 그 이면은 대부분 거대한 음모가 아니라 아주 현실적인 문제들로 구성된다. 일일정과 컨디션, 그리고 보이지 않는 노동. 예능 MC, 고정 프로그램, 행사 광고 촬영이 겹치면 몸이 갈린다. 컨디션 이슈는 결국 말투와 표정에 묻고 그게 또 해석의 재료가 된다. 실제로 최근에도 과거 방송 장면이 다시 떠오르며 논란이 생기자 소속사가 의료 절차 관련 오해를 해명하는 사례가 있었다. 또 다른 기사에서는 과거 논란이 됐던 발언을 방송에서 다시 질문받고 해명하는 흐름도 전해졌다. 이런 일들은 이면이라기보다 노출된 직업의 숙명에 가깝다. 이 캐릭터와 실제 성격의 간극. 방송은 캐릭터를 만든다. 까칠한 캐릭터, 장난치는 캐릭터, 팩폭 캐릭터. 하지만 현실의 인간은 훨씬 복합적이다. 그 간극이 큰 사람일수록 어느 순간 실제 관계도 방송처럼 그런가 라는 오해가 생기기 쉽다. 3. 사과와 해명의 어려움. 대중은 사과하면 되지 라고 말하지만 연예계의 사과는 늘 위험하다. 사과하면 인정했네가 되고 사과 안 하면 뻔뻔한 애가 된다. 해명하면 핑계가 되고 해명 안 하면 수상이 된다. 이 딜레마가 이면을 더 짙게 만든다. 초유의 사태는 정말 벌어졌나? 제목이 만들어내는 착시. 솔직히 말해 한국 연예계를 뒤흔드는 초유의 사태라는 표현은 뉴스 제목에서 자주 쓰이는 과장 문법이다.
사건의 규모가 실제로 전 산업급인 경우도 있지만 많은 경우는 팬덤 커뮤니티 단위의 뜨거움이 전 국민적 파장처럼 포장되기도 한다. 그래서 이 지점에서 독자에게 필요한 건 한 가지다. 확인 가능한 사실과 해석과 추측을 분리하는 습관. 사실 당사자 발언의 원문 슬래시 방송 출처 슬래시 공식 입장문이 있는가. 해석 그 말이 무슨 뜻이었는지에 대한 각자의 의견. 추측, 그러니까 둘이 싸웠다. 슬래시 화해했다. 슬래시 누가 잘못했다 같은 결론. 이 세 가지가 섞이는 순간 사태는 커지지만 진실은 흐려진다. 팬들은 왜 이런 이야기에서 더 강하게 반응할까? 일 관계의 결말에 감정 이입하기 때문. 사람들은 사건보다 관계를 기억한다. 특히 오해와 화해 서사는 드라마의 기본 공식이다. 그래서 현실에서도 비슷한 서사가 보이면 감정이 따라간다. 이 내 감정의 대리 해소. 우리는 현실에서 오해를 풀지 못한 관계가 많다. 그래서 유명인의 오해를 풀었다는 서사는 나의 미해결 감정을 잠깐 풀어주는 대리 만족이 된다. 그러니 더 울컥하고 더 분노하고 더 응원한다. 가장 좋은 결말, 설명보다 정리가 있는 화해. 오해를 푸는 장면에서 사람들이 진짜 원하는 건 사실 놀랍게도 화려한 폭로가 아니다. 대부분은 이런 한 문장을 원한다. 그건 오해였다. 서로 서운했던 지점을 인정했다. 앞으로는 이렇게 하기로 했다. 정리된 화해는 대중에게도 당사자에게도 피로를 줄인다. 반대로 충격만 남는 화해는 또 다른 오해를 낳는다. 지금 온라인에서 돌아다니는 이야기들이 아무리 자극적이어도 공식 근거가 부족한 상태에서 누군가의 관계를 단정하는 건 위험하다. 특히 실명과 평판이 걸린 사안일수록 더 그렇다. 다만 분명한 것도 있다. 이런 서사가 사람들의 마음을 흔드는 건 우리가 결국 관계의 진심을 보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오해가 풀리고 감정이 정리되고 누군가가 조용히 사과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장면. 그게 진짜 연예계 이면의 진실일 수도 있다. 만약 실제로 두 사람이 어떤 자리에서든 오해를 풀었고 서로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이야기했다면 그건 충격이 아니라 성숙이다. 그리고 우리는 충격보다 성숙한 이야기에 더 오래 감동해야 한다.